저는 호텔 경영 전공을 했었고요. 이렇게 대학교 다 마치고 그러고 사디로 오게 되었습니다. 네, 처음에 유학 가려고 찾아보다가요. 우연히 지인 소개로 알게 됐어요. 그분 제일모직 다니시는 분이었는데 사디라는 학교 있다고 커리큘럼이 좋다고 해서 음, 입학 설명회 왔었고요. 그리고 어, 설명회 보고 패션쇼도 가보고 그러니까 아, 내가 저걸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사디를 선택하게 됐고요. 어, 우선 기초학과부터 배울 수 있으니까 저처럼 비전공인 학생한테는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 학년 때는 조금 힘들긴 했지만 <laughs> 네, 기초를 다져서 이제 전공 공부하고 하니까 되게 재밌었고요. 네, 그리고 그 체계적이라고 했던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삼 년 지나고 보니까. 네. <laughs> 음, 그리고 우선 사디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자면 제가 삼 년 동안 있으면서 기초학과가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어, 그 디에프, 그 드로잉 수업 같은 경우는 삼 년 내내 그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되었고 그때 좀 더 열심히 할 거라는 후회도 좀 많이 되었고요. 또 뭐 투디나 쓰리디도 다 기본이 되어야지만 올라갈 수 있는 거니까요. 그리고 그때 배웠던 게 계속 약간 응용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이디어가 약간 고갈되고 할 때 돌아가서 보면은 아, 그 파운데이션 때가 되게 중요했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전공 들어오면서는 음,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다양한 수업, 이론 수업도 있고 뭐 textile 수업 이런 거, 니트 이런 수업도 있으니까 그것도 재밌었고, 우선 종, 전공 수업 같은 경우는 컨셉 수업이 힘들긴 했어도 지금 생각하면 아, 이걸 안 배웠으면 참 아쉬웠겠다라는 <laughs> 생각도 했고요. 그리고 저는 쓰리디, 쓰리디 되게 좋아하는데요. draping하고 패턴을 자유롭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그렇게 훈련해 주시는 게 사디의 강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쇼 앞두고 있으니까요. 음, 시간이 정말 빨리 가고요. 진짜 시간 관리 잘하면 이기는 것 같아요. <laughs> 시간 관리가 어떻게 보면 사디 생활의 전부가 아닐까. 네. 그리고 자기한테 주어지는 거 하면서 또 그거 외로 더 조사도 해야 되고 더 많이 보러 다녀야 되고 하니까 시간을 어떻게 관리하는가가 진짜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다른 거는 교수님들께서 지시해 주시고 도와주시면 좀 많이, 물론 자기 거 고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느 정도 수용을 해서 좀, 그, 좀 어느 받아들이는 게, 그 크리틱이라는 게 조금 어떨 때는 힘들 때도 있는데 그걸 받아들이면 더 성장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교수님들께서 지도해 주시는 대로 <laughs> 열심히 따라가다 보면 삼 년이 어떻게 지나가는지도 모르는, 네, 되게 시간 진짜 빨리 가요. 이제 한, 저희 쇼 열흘도 안 남았거든요. 네, 되게 기대되고 처음에 제가 사디 오겠다고 마음 먹었던 게 그 쇼 때문이었는데 제가 그 쇼를 한다는 게 좀 안 믿기고 되게 꿈 같아요. 네. 저 취업됐어요.
벌써?
네.
음.
그래서 리앤펑이라고 중, 아, 홍콩계 무역 쪽이에요. 소싱 업무하는데 거기 엠디로 가게 됐어요. 네. <laughs> 어, 시간 관리 잘 하시고요. 그리고 자기가 하는 만큼 얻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욕심 좀 많이 부려서 열 개요라고 하시면 스무 개 가고 그러면은 제가 스무 개 더 배울 수 있는 거니까. 그리고 진짜 욕심 많이 부리고, 물론 지나치면 안 되겠지만, 그리고 모든 과목이 다 중요하다는 거, 어떤 하나 소홀하게 해서는 절대 사디를 졸업할 수 없을 것 같아요. <laughs> 모든 거 다 열심히 하고 이론도 다 바탕이 되기 때문에 중요한 것 같고요. 음, 또 많이 보고, 뭐 전시 같은 거 오면 다 보고, 또 자기 발품 파는 만큼 얻으니까 특히 패션 같은 경우는 많이 봐야 되거든요. 옷도 많이 뒤져보고 좋은 옷 많이 보시고 그러면 되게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FD과 삼 학년 이경아입니다. 음, 이제 들어오시면 좀 힘든 일도 많을 텐데요. 좀 꿈을 가지시고 시간 관리 잘 하시고 그리고 열심히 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네, 열심히 하시고요. 꼭 학교에서 뵙길 바래요. 화이팅!